안녕하세요. 좋은집 이화티비 인사드립니다. 영상으로 보시듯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 옆입니다. 위치는 경기도 포천시 소흘읍 고모리에 소재하였습니다. 토지 면적은 사천백삼 제곱미터, 약 천이백사십삼 평이며 소유주분께서 가격 조정을 많이 해주셨습니다. 매매 가격은 십삼억 원으로 평당 백오만 원입니다. 종전 평당 백이십만 원이었습니다. 주변 시세 대비 급매 물건입니다. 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답입니다. 현재 나대지 및 일부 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. 공장용지, 창고용지, 제일 종 근린생활, 소매점 등 추천드립니다. 제이 외곽 순환고속도로 인접해 있으며 현재 나대지 상태입니다. 고모 아이씨 오 점 사 킬로미터 십 분대 진입이 가능합니다. 사통팔달의 교통의 요충지로 구십팔 번 도로와 인접하였으며 사십 피트 대형 트레일러 진입도 무난하며 교통의 요충지이기에 서울, 의정부, 포천, 철원, 양주, 파주까지 사통팔달인 곳입니다. 좋은집 이화티비는 전원주택, 공장, 창고, 토지 등 다양한 매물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영상에 미처 담지 못한 많은 매물이 준비되어 있으며 빠르게 매물을 올려드릴 예정이니 구독 부탁드립니다. 본 물건에 대한 자세한 세부사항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.